물약 드시고 쿨기 다 돌리세요. 이제 이동할 거고. 딜 별로 안 됐다. 더 세게 박아봐요. 위치는 좋아요. 빨리 붙여요. 행해 주셔야 되고. 행해 줘야 됩니다. 행해 줘야 돼요. 해저 빠졌어. 행일 안정화 되면 이제 그때 공대일 좀 봐주시고. 한 번 더 이동할 거예요. 다음 거 마무리하면 되고. 아씨, 멀리 갔다. 두 번 맞을 거거든요. 아, 보기님 힐 줘요. 보기 힐 줘요. 밀리 죽지 마요. 미리, 미리 빠지세요. 빠질 때. 팔 퍼센트, 칠 퍼센트, 오 퍼센트, 사 퍼센트 내려오셔야 돼요. 마무리 됐고. 좀 퍼져 계시고요. 파티별로 뭉쳐 계세요. 이제 딜런한테 가죠. 바로 도발 들어가시면 되고. 이 분짜리 쿨기 바로 돌리세요. 돌진 최대한 반응해줘요. 도발 가능하면. 올라갈 건데 올라가면 동그라미 징표 보고 오시면 됩니다. 딜하고 최대한 다 딜 받고 올라오세요. 딜 다 박은 다음 뭉쳐요.
야, 오늘 만화 수급 최고인데?
뭉치시고
오늘 만화 수급 최고인데, 그냥?
빠지시고. 바닥 바로 깔리거든요. 성 먹을 수 있는 사람 성 먹고요. 보기님 도발해 주셔야 되고 냄새. 전부 좀 해주세요. 조닥봉님 전부 좀 해줘요.
해종대 피가 왜 달지? 해조심. 윤회하세요. 윤회해요. 생일. 이번 타이밍 아니었는데 다음에 줬어야 되는데 블러드. 바닥 깔려있는 건가? 왜 못 일어나시지? 고기를 잘 챙겨주시고 네모로 뭉치시고 동그라미 뭉치시고. 아, 저걸 왜 늦게 오는 거예요?
어.
답답하네. 이 분짜리 오면요 삼 분이랑 쿨기 바로 키세요. 삼 분 미리 키시는 게 나을 거예요. 삼 분 지금 켜야 돼요. 이십 초 남았습니다. 올라가는 거. 빡세게 해봐요. 생일 잘 주시고. 이 분짜리 바로 켜요. 오 초 남았거든? 이거 많이 모자라구나. 다음 내려왔을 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 근데 마무리하시고 들어가요. 빨리 쳐줘야 돼요. 일 파 블러드. 나머지 다 블러드 올리시고. 풀기 바로 돌려요. 아니 곡 쓴 거예요? 그래 사인 안 줘요. 준다 그러면.
아, 모의 썼는데 고옥도 들어왔어요. 그래서 따로 사인 안 드렸어요. 고옥 바로 들어왔어요.
집중 켜도 돼요. 바꿨어 파티. 이제 바꾸면 되죠.
두 번 튕겼어요.
해지 블러드 올려. 한번 먹어줄래요? 힐 좀 밀렸거든요. 성 먹어요 지금 있는 사람. 엄청 튕겼는데?
제발.
일어나요 울진이. 코아드 지금 영봉 눌러요.
흑마 영몽 눌러요. 왜 안 눌러? 이 분짜리 쿨 도는 거 바로 누르세요. 약 십 초 남았는데 바로 눌러야 돼요. 쿨기 바로 켜요.
아, 오늘 통통 진짜 많이 쓰네.
자리 잡히면 블러드 올리세요.
근데 고추님은 그렇게 막 무지성 딜을 해서 하는
블러드.
아, 맞다. 형님, 제가 어제 또 그 군대 같이
와, 나 크리 엄청, 와, 와, 할맛 난다.
방금 전에 지금 폭탄 미리 깔아놓으세요.
와, 다 터졌다.
일 등이
와, 매상 것만, 어, 매상 거 터졌다. 와, 와, 딜봐, 와.
돈도 받을 수 있고 흑마도 받을 수 있고 법사도 받을 수 있고.
나오는 그냥 바로 광쳐요.
이거 미리 깔아놓고.
그런 그런
법사도 받을 수도 있지.
와, 나 뒷, 와, <laughs> 크리 터지는 것 봐.
근데 흑마랑
왜 이래, 오늘. 계속 터져주세요, 선생님. 계속이요. 계속 터져주세요. 또 내려가지 마세요, 선생님.
앞으로 더 오세요. 역삼까지 와요. 광 치시고.
아, 두, 폭도 두 번 못 깔았다.
쫄 사라지는 거 봐라.
어, 아마 그게 근데 가들은
나한테 주지 마. 어딨어, 어딨어. 빨리 찍어야 돼, 빨리 찍어야 돼.
근데 시간차를 주면 되지 않을까, 얘들은?
이동하지 마세요.
만화가 아니
배쫄 먼저 잡아줘.
그러니까 그 저거 하고 할 때까지.
성경 맞아도 상관없는데 힐 차단 무조건 봐주세요. 실 차단.
아 만화 잘
이것도 차단 하는 사람만 하더라 맨날.
어, 방기나 이거 할 때까지. 연달아 주면 내가 봤을 때 안 될 것 같아.
연, 그래서 연달아 보면 안 될, 안 될 것 같아.
해지온지 오파티 불러주지. 주고 온 거구나, 미안.
그러니까 걔들이
어, 와, 털렸어. 역시 사 셋이 아니니까.
만화
일 빡세게 하세요.
이랑 막 이런 거 먹으면은 두 번 쓰고 나면 애들이 깨끗하게 환기 쓸 만큼.
작업 들어가고.
이거 지심을 잘만 해주, 계속 유지를 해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, 만화가. 암눈 안 먹어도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.
형 지금 딜이 존나 심취해가지고
지금 우리 만화의, 마에토인가 이거? 아니네.
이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<coughs> 인던도 좀 하고 해야 되는데 레이드만 하겠다.
네, 시간.
하나님 만화 다 못 쓰거든요.
여기 여기 여기.
계속 열심히 눌러요, 그거.
여기, 여기,
선생님 공수 들어가 있나요?
여기 가서,
이번 쿨기 바로 눌러요.
네네.
물약도 먹어줘요. 아까워지 말고 먹어요. 로그 저거밖에 안 남아요.
아, 딜 다 떨어졌네. 에이.
너무 애매한데.
까비, 까비. 아, 하필 왜 내 쪽으로 와. 씨.
껴요. 아까운데. 그 딜하는 건 좋은데 좀 따라 내려오시면 안 돼요. 특히 냥꾼이랑 흑마들은 무조건 자기, 자기 보는 거 알 텐데 이제는.
Four, three, two, one. Four, three, two, one.
저도 그게 좋은데. 아, 어글 좀 드세요. 뭐로 드시는 거야, 지금 어글을? 드려도 되겠다. 여기 보시면은 제 정확한 어글이 나와.
오십 퍼센트예요.
이게 딱 백십 퍼센트 넘어가는 어글바거든요.
들어갈 준비하시고.
요거 아니라?
지금 들어가세요. 좀 이따 켈타스 근처에서 하시면 돼요.
Four, three, two, one.
좀 늦게 붙일게요.
아, 빠지세요. 피 다시. 다시 들어가시고.
아까는 좀 잘 땡기시더만. 몇 분?
먹기만 쳐요 제발.
이십일 초.
피 한 반피 들면 그때 광 치세요. 그 정도 되면 어글 먹히니까. 이제 광 치시고.
확인이면 단검만 도발해줘요. 단검 제일 아프니까.
먹었고, 오케이. 이제 잠깐 빼야 돼요. 오케이. 죽을 수도 있어서 다시 넣고, 보루한테 넣고. 보루가 제일 안 죽어서 보루 빡딜 해줘야 돼요.
칼라 가깝거든요. 나오자마자 오른쪽 앞으로 바로 뛰셔야 됩니다. 탱커분들 좀, 홀리스님 좀만 가까이 오세요. 거기 카파 너무 멀거든요.
Four,
뛸 준비하시고요.
아, 위치가 너무 애매한데.
two, one.
뛰어요. 후기 잘 돌리시고.
아, 씨.
아, 왜 땡겨져 이거. 씨. 전부 좀 해주고.
아, 내 패, 뭐 맞은 거지? 거불 맞았나? 거울 맞은 거 같나.
칼라 빨리, 빨리 마무리해주세요.
아이씨, 짱난다. 아, 왜 죽어, 저걸. 아,
확인님 힐 좀 주시고.
선우리진, 씨.
그래서 본인 것들 마무리하세요.
안 넘었어. 어?
버블도 누구예요?
뭐함?
공대딜이 왜 이런데?
Four, three, two, one.
차단 준비해요. 블러드 올리시고요.
근데 이제 여기만 아니면은 이제 여기 곧 나올 거니까 이렇게 화낼 일도 없겠죠, 저도.
애들 무시하시고 하나 새로 나올 거거든요. 바로 먹을 준비해 주시고요.
이건 나이스고.
주변 피해요, 불사조. 알아서 피하세요. 뒤에 나온 거 냉충 좀 박아줄래요? 빼고 냉충 좀 박아줘. 냉충. 냉충 박아줘. 어글 못 먹어요 저거. X 먼저 잡으세요. X 먼저 잡아요. 일어나시고 여러분.
아, 마나 없다. 마나가 없어요.
Four, three, two, one.
쓰지 말걸. 패 살려야 돼, 패 살려야 돼. 죽었네.
씨, 망했다.
쫄기 돌려서 마무리해요. 보기 아플 거예요.
누가 내 펫 힐 좀. 제발. 아, 내가 한번 죽였네, 이걸. 아.